안녕하세요. 경제적 자유를 꿈꾸는 삼전 장기 투자라는 삼전불패입니다. 삼전불패 여러분, 오늘은 2022년 10월 31일, 바로 월요일 주식시장이 모두 마감이 되었습니다. 오늘도 역시나 외인들의 수급에 따라 장세는 역시나 등하락의 편차를 보여주며 우리 개미 투자자들에게는 긍정적인 장세를 보여줄 수 있었던 그러한 동력의 발판에 따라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과 장기 투자를 이행해 나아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전체적인 시장과 업황에 따라 내재적인 가치를 끌어올림으로써 막상 주가가 폭락장 또는 하락장으로 이어진다고 한들 정말 크게 흔들리지 않는 그러한 정신적인 무장을 만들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에게 말씀을 드리지만 정말 주식시장은 위험합니다. 냉혹하고 냉정한 주식시장 속에서도 충분히 저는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과 내재적인 가치를 끌어올린다면 돈이 돈을 만드는 그러한 인프라 시스템을 충분히 성공적인 주식 투자를 만들어갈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그에 따라 정말 이번 시간에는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에게 정말 중요한 내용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요 이제 전체적인 시장과 업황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댓글로 간단한 출첵 또는 간단한 코멘트를 작성해 주신다면 저에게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요. 그래서 이 부분은 조금 이제 지워드릴게요. 그래서 일단 삼전불패 가족 여러분들, 일단 이제 우리 앞으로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4차 산업시대가 다가오는 만큼 정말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반도체, 바이오 이런 이제 신성장 이제 동력의 발판에 따라 막대한 투자를 하고 있지만 지금 내재적인 가치를 끌어올릴 수 있는 산업군 중에 하나는 지금 화면에 보시다시피 스마트폰, 바로 이미지 센서입니다. 이 부분은 제가 실제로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에게 방송을 토대로 지속적으로 이제 설명을 드리기도 했었는데요. 삼성전자는 지금 이제 열심히 이제 일본 소니와의 경쟁을 펼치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미지 센서 같은 경우에는 여기 수치를 보시면 44%, 그 아래 보시면 30%로 등극이 되어 있으며 그 좌측에 보시면 9%로 이렇게 이제 순위별로 좀 이렇게 차트를 통해서 확인을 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44% 같은 경우에는 여기 우측에 보시면 이제 소니라고 써 있죠. 바로 일본의 소니라는 회사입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아실 겁니다. 일본에서 으뜸가는 이제 회사라고 볼 수가 있겠고, 그 다음 이제 30%는 바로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삼성전자입니다. 그 다음 이제 9%는 옴니비전, 그 외에 이제 17%는 이제 여러 업체들이 이제 한데 묶어서 이렇게 이제 순위표로 구성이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시점에서 참고로 이 이미지 센서라는 부분은 빛을 디지털 신호로 바꿔주는 바로 시스템 반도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이미지 센서 또한 반도체 기술이 포함이 되어 있다. 어떻게 보면 우리 스마트폰에 있는 카메라의 이제 눈의 역할을 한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우리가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카메라의 성능 기능이 점차 좋아지고 있잖아요. 화질 자체가 좋아지는 것은 이 이미지 센서의 기술력이 상당히 발전이 됨에 따라 우리가 이제 사진 찍을 때 이제 테스트를 하잖아요. 실제로 뭐 여행이나 뭐 이렇게 이제 독사진이나 뭐 이런 거 이제 물건이나 뭐 이런 이제 사진을 찍을 때 이제 와, 이거는 사진 화질이 정말 좋네, 이러한 부분들의 이야기가 나오는 것은 이 이미지 센서의 기술력이 이제 좌우의 향방을 갈라낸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에 따라 삼성전자는 반도체 설계를 전문으로 하는 바로 아이소셀이라는 브랜드를 이제 사용을 하고 있고요. 이에 따라 이제 개발과 실제로 출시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결국 스마트폰용 이미지 센서를 주력 제품으로 사용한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결국에는 올 상반기 삼성전자의 이미지 센서의 시장 점유율은 30%로서 지금 이제 대략적으로 이 격차를 보시면 14% 정도 차이가 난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 격차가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소니와의 격차는 점점점 줄어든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결국 삼성전자는 이 소니를 따라잡기 위해서 정말 막대한 금액을 투자하고 있고, 그에 따라 실제로 이제 기술력에 따른 이제 결과치도 만들어내고 있다라는 게 주요 포인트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다시금 삼성, 사실 이 소니라는 회사가 독보적으로 이미지 센서 기술력이 지금 으뜸이 가는 회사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이 기술력을 삼성전자가 한 발치 쫓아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삼성전자는 이미 내년에 이제 공개할 이제 스마트폰이죠. 갤럭시 S23이라는 제품이 있는데요. 아마 아실 겁니다. 지금 이제 뭐 갤럭시 S21, 뭐 S22 이렇게 연도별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 이제 내년이면 23년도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미지 갤럭시 S23 스마트폰에도 울트라의 이제 2억 화소에 그에 따라 이미지 센서가 장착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결국에는 소니와 삼성전자는 이미지 센서를 안정적인 양산을 하기 위해 정말 무수한 경쟁을 펼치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경쟁력에서 이길 수 있는 사람만이 이게 남아있는 회사만이 상당히 이제 큰 매출과 영업이익을 끌어올릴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이러한 것들이 한데 모여 주가를 끌어올릴 수 있는 그러한 동력의 발판이 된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결국 삼성전자는 자사의 이제 파운드리 사업부에 있는 세계 3위, 바로 이제 대만의 UMC라는 회사 많이 들어보셨죠? 요 UMC에서 이미지 센서를 위탁 생산을 맡겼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렇게 이제 대만과 이제 손을 잡고 이제 사업을 하는 부분도 좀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clears throat> 어떻게 보면 이러한 이제 투자 방식에 따른 이제 전략적인 사업 공개는 바로 외주를 맡겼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외주 생산 업체를 늘릴 것으로 앞으로 이제 그러한 계획을 가지고 있고요. 결국 삼성전자는 최근 열린 3분기 실적 설명회에서도 플래그십 스마트폰에 들어가는 2억 화소의 제품의 원활한 공급을 위해서는 여러 가지 파운드리 업체와의 협력을 할 것이라고 포부를 밝히기도 했습니다. 결국 삼성전자는 최종 목표는 사람의 눈을 능가하는 무려 6억 화소의 제품을 만드는 게 최종 일단은 첫 번째 목표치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6억 화소 같은 경우에는 이미지 센서를 만들기 위해서는 픽셀, 그러니까 이제 디지털 이미지의 최소 단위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정말 입자가 작은 그러한 미세한 기술을 만듦으로써 다른 회사와의 초격차, 그러한 이미지 기술력을 뽐낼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에게 누누이 지속적으로 말씀을 드리지만, 이러한 이제 내재적인 가치, 지금은 당장 그러한 기술력이 없지만 그러한 기술력을 만듦으로써 세계 글로벌 시장을 장악을 할 수 있는 그러한 산업군의 주식 투자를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당장 주가가 상승을 하지 않는다고 한들 실망할 필요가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지금 당장 주가가 빠르게 상승을 하기보다는 앞으로 성장할 수 있는 그러한 회사에 한 주라도 조금 더 싸게 매수를 하면 우리가 수량을 늘려나갈 수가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수량을 모아가는 시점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 수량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차후에 주가가 또 상승을 하잖아요. 그러면 그에 따른 수익률은 정말 어마무시하게 커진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러한 미래 전망치를 바라보고 꾸준히 주식수를 모아가며 장기 투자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삼전불패 가족분들, 오늘 요번 영상 요렇게 전체적인 시장과 업황에 따라 내재적인 가치를 힘껏 한번 끌어올렸고요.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댓글로 간단한 출첵 또는 간단한 코멘트를 작성해 주신다면 저에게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